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볼보로스 사냥을 해볼 텐데요. 볼보로스는 초반에 잡아가지고 그 뒤로는 저는 거의 안 잡았는데 조사 퀘스트 보니까 역전 볼보로스가 있더라고요. 거기다가 장식주도 네 개나 떨구고, 그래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냥 이거 세 번 다 돌겠습니다. 한 번에. 자, 가시죠. 역전 볼보로스는 얼마나 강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? 바로 나타나네? 자, 덤벼라. 잠시만요. 병을 안 꼈네. 와우. 빨리 진흙을 벗겨야 됩니다. 진흙탕 상태에서는 속성 무기가 안 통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벗겨지고 있나? 도망가지마. 자, 덤벼라. 아, 여기가 벗겨진 건가? 맞네, 맞네. 여기는 안 벗겨진 것 같습니다, 아직. 한 이쯤? 이쯤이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? 목지, 목이라 그래야 되나? 돌진 조심해주시고. 와우. 여기네. 여기가 약점이구만, 이 녀석. 와우. 시원시원한 데미지. 좋습니다. 깔끔하게 잡기 성공. 과연 뾰로로 회피주 내려주. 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케이. 사 분이나 걸렸어. 포술주. 오, 이런 걸 준다고? 팔 레어짜리를? 와우, 대박.
끝났죠? 자, 어쨌, 어쨌든간 잡았고요. 어떤 걸 줄지 기대가 됩니다. 과연 활주주? 네, 그렇습니다.